관악은 내려와 그 터를 열고 한강은 흘러서 영원을 비네. 큰 공로 빛나는 오랜 학원에 모여든 젊은이 희망도 크다. 견해의 부강은 우리 땀으로 힘차게 걸어라 서울공고.
다음은 서울공고 모교 교장 선생님이신 이상범 교장 선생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서울공고 총동문회 주관 신년 하례식에 참석해 주신 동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병신년 한 해도 벌써 20여일이 지났습니다. 39대 총동문회 회장님의 중책을 맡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6만 동문 모교에 대한 깊은 사랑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 모교 재학생과 교직원을 대표하여 모교의 교장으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서울공고는 우리나라 최초의 산증인입니다. 고종 황제께서 1899년 5월에 명동에 세우신 상공학교가 지금의 서울공고입니다. 1908년 제1회 졸업식이 있었습니다. 첫 졸업생은 농상공학교에서 편입한 토목과 학생들 6명이었습니다. 1909년 3월에 제2회 졸업생 41명이 졸업을 했습니다. 학교 명칭도 여러 번 바뀌었습니다. 1922년에 관립경성공업학교였습니다. 1938년에 경성공립공업학교가 되었습니다. 이곳 대방동으로 이사 온 해는 1939년입니다.
이곳으로 이사 온 지도 77년이 됐습니다. 1945년에 해방을 맞이했습니다. 1950년에는 6.25가 있었습니다. 전쟁 중인 1951년 1월에 본관 2층과 3층이 타버렸습니다. 1978년 정부는 기계직종 기능인력 양성을 위해서 교명을 서울기계공업고등학교로 개명했습니다. 동문들의 끈질긴 교명 환원운동으로 16년 만인 1994년에 서울공고의 이름을 되찾았습니다. 2001년 3월 서울공고 최초로 여학생이 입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녀공학이 됐습니다. 현재 여학생의 숫자는 학년당 60명씩 180명 정도가 됩니다. 2016년 2월에는 107회 졸업생 454명이 졸업을 합니다. 그래서 총 졸업생 숫자는 59,380명이 됐습니다. 존경하는 동문 여러분, 6만 명이나 되는 동문을 가진 고등학교가 우리나라에 없습니다. 서울공고 말고는 없습니다. 서울공고의 역사는 참으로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요즘 저는 학교가 너무나 자랑스러워서 서울공고 117년의 역사를 새롭게 정리를 했습니다. 총동문회에서 서울공고 100년사 발행한 내용을 A4 용지 15쪽 분량으로 줄이고 그 이후의 내용을 보충했습니다. 그래서 서울공고 홈페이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문 여러분, 서울공고는 작년에도 서울시청 기술직 공무원 26명, 서울시교육청 공무원 1명 등 총 27명의 공무원을 배출했습니다. 금년에 서울시청 기술직 공무원 25명, 서울시교육청 공무원 2명 등 또 27명의 공무원을 합격시켰습니다. 107회 금년 졸업생은 454명입니다. 그 중에 316명이 취업을 해서 현재 취업률은 72%입니다. 지난 1월 6일자 신문에 수많은 신문과 MBC 뉴스에서 공무원 사관학교, 공무원 전국 최다 합격, 전국 특성화고 중 최대, 공무원 돌풍 등의 용어를 써가며 대대적인 서울공고 취업에 대한 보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지난 1월 8일자 조선일보는 공무원 최다 배출, 취업률 72%, 대졸 안 부러운 서울공고라는 제목으로 엄청난 분량의 기사가 실렸었습니다.
어저께는 서울경제신문에서 전기전자과 취업률 90% 훌쩍, 고졸 성공시대 열어가는 서울공고라는 보도를 했습니다. 제가 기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어저께 난 신문, 서울경제. 또 모교 소식 한 가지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낡은 금속동 건물 헐어버리고 그 자리에 최신식 대강당 지었습니다. 이름은 창의동입니다. 그 건물에는 한 학년을 수용할 수 있는 500석 규모의 강당, 교실 크기만한 방음 동아리실 2실, 관리실 2실, 최첨단 강의실 하나, 부과장 협의실 등을 설치해서 작년 말부터 준공을 하고 사용 중에 있습니다. 춥지도 덥지도 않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쓰던 체육관은 강당으로 쓴 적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불편했는데 정말 좋은 강당을 지었습니다. 금년에 4월에 서울시 기능경기대회가 서울공고에서 열립니다. 10월에는 16년 만에 여러분의 모교 서울공고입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공무원, 공기업, 대기업의 공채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방과 후에는 1인 5 자격증, 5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학생들 자격증 5개는 의무입니다. 전국 기능경기대회에서 학교의 명예를 높이기 위해서 14개의 기능영재반의 학생들이 구슬땀을 흘립니다. 중소기업 취업 준비를 위해서는 18개 전공 동아리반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후배들 정말 열심히 공부합니다. 사랑스러운 후배들이 공부하는 모습, 발전해 나가는 모습, 커가는 모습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정진원 총동문회장님을 중심으로 후배들 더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서울공고 총동문회 발전을 기원합니다. 정진원 총동문회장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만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인원의 공무원에 합격을 했다는 건 모든 일간지 방송 다 나왔습니다. 정말 축하드릴 일입니다. 다음은 간단하게 작년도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경과 보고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작년도의 신년 하례식을 바로 이 장소에서 똑같은 1월 23일에 신년 하례식을 거행을 했습니다. 작년에도. 그리고 3월 달에는 총동문 산악회에서 제65회 최인철 회장이 이끌어오던 산악회고 66회 유익수 회장으로 교체가 되시면서 시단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4월 8일에는 서울시 기능경기대회에서 우리 서울공고가 종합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 5월 9일 날은 모교 강동에서 총동문회 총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10월 달에는 전국 기능경진대회를 참가해가지고 은메달 1개, 동메달 2개를 입상을 했습니다. 10월 11일 우리 모교 운동장에서 총동문 가족 체육대회를 거행을 해서 약 한 860명 정도가 참석을 해서 성대하게 체육대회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11월 17일에 임원회의 이사회를 개최를 해서 비상대책위원회를 결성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12월 1일부터 비상대책운영위원회 체제로 동문회를 현재까지 이끌어 오게 됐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작년 그 총회에서 결정된 바 있는 각 기별 찬조금 기별 200만 원씩 그거를 찬조금을 받기로 했었는데 너무 실적이 좀 좋지 않아서 12월 1일부터 비상대책위원회에서 50회에서부터 76회까지 총 24개 기수 중 14개 기수에서 200만 원씩 찬조금을 내주셨습니다. 나머지 9개 기수는 아직 미납을 한 상태고요. 거기서 앞으로 이제 추후 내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현재 총동문회에서 보유하고 있는 자금은 뭐 얼마라고 <laughs> 참 하기도 저기지만 3,100만 원 정도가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삭제를 하고 서울공업고등학교 총동문회란 글로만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학교를 가시면 한 번씩 보시기 바랍니다. 자, 회장님께서 여러분과 다 함께 건배 제의를 하시겠습니다. 앞에 있는 잔에 음료수라든가 맥주라든가 따라서 다 같이 건배를 하실 수 있도록 다 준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박수를 후려차게 맞춰줍니다. 그대로 잠깐만 그대로 계시기 바랍니다. 하겠습니다. 서로 인사! 자, 이것으로 우리 총동문회 2016년도 신년하례식 및 임시총회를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제 식후 끝나고 식사를 하시고 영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준비됐으니까 여러분 함께 즐거운 식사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